우리가 알고 있는 이 렉라자의 병용요법은 앞으로 더 성장할 수밖에 없고요. 나왔던 기사들이 재탕하고 있고, 그리고 이 내용은 우리가 다 유추가 가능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힘을 못 받는 거예요. 못 받는 거기 때문에 아, 왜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 도대체 왜, 아, 왜 안 오르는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, 여러분들 제가 뭐라 그랬죠? 종목을 선정했어요. 그러면 삼 할은 종목을 선정한 거고 칠 할은 뭐다? 기다림입니다. 기다려야 백 퍼센트든 이백 퍼센트를 먹을 수가 있어요, 여러분. 어? 자, 자, 여러분 하이젠 알앤엠 기억하실 겁니다. 제 구독자라면. 자, 여러분들 이월 달이고요. 처음 발견한 게 우리가 발라먹었던 게 요 시점이고, 시월 달에 이제 요 부근에서 나갔단 말이에요. 요